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solarsmash 제작진이 만든 또 하나의 게임 시티 스매시를 즐겨볼 건데요. 행성 대신 도시를 파괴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도시 구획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강남이야 뭐야? 파괴해버리고 싶은데. 오른쪽에 무기 탭은 총 5개가 있고 탭 안에도 다양한 무기들이 들어있는 게 보입니다. 그럼 제일 먼저 우주선부터 사용해볼까? 여기 사거리에다가 소환하면, 어? 우주선을 직접 조작할 수 있네? 좋아. 저기 지금 구급차가 하나 보이는데 구급차 일로와. 빨아들여줍니다. 아, 근데 무거워. 잘 안 올라와. 여기쯤에서 버려버리면 그대로 땅에 고꾸라지겠죠? 어? 자동차가 파괴가 안 되네? 너 좀 튼튼하다? 바로 레이저 쏴가지고 파괴해버립니다. 인간은 없나? 아까 보니까 오토바이 타고 있는 사람들이 있던데. 여기다, 여기다 있다. 오토바이. 자, 지금 배달 가는 중인 것 같은데 그 치킨 당장 내놔 이 자식아. 어? 뭐야? 오토바이는 파괴가 안 돼. 자동차는? 어? 됐다. 아, 이거 조준을 잘해야 되는구나. 우주선 만든 이 외계인들이 무기에는 별로 투자를 안 한 것 같죠? 여기 인간, 인간. 제로 만들어버려. 죽어라. 지구는 내가 접수한다. 아, 인간에겐 타격을 줄 수 없어. 자동차만 부술 수 있고, 이 건물은, 오! 몸으로 부딪혀가지고 건물을 깰 수도 있네. 역시나 자유도가 높은 게임입니다. 우주선은 이 정도면 됐고, 다음 무기는 탱크입니다. 탱크 출격. 와우! 탱크를 움직일 수도 있고, 이거는 포신의 위치도 조작할 수 있고, 그러면 여기쯤에다가 발사. 와우! 대포 데미지가 엄청납니다. 우주선의 레이저 빔과 비슷하죠? 이거는 어? 뭐야? 이쪽에서 뭔가 나가는데? 여기 앞쪽에서 뿅뿅 뿅뿅 총 같은 것도 쏠 수 있습니다. 대포도 쏘고 총도 쏘고, 말 그대로 병기죠. 탱크 이용해가지고 도시를 쑥대밭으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고. 다음 무기는 비행기야. 헐! 공중에서 포격을 하나봐. 근데 어떻게 쏘는 건데? 와우! 대박! 지금 이게 열화상 카메라거든요? 노멀, 일반으로 바꿀 수 있고, 105mm 포를 썼는데 40mm 포, 25mm 포. 와, 이 디테일들이 뭐야? 쩐다.
이거 사람이니? 사람 죽여. 닌겐들 없애버려. 자, 이렇게 비행기를 활용해서 무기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도시 리셋 시켜주고 두 번째 탭으로 갑니다. 여긴 자연재해인가봐. 첫 번째는 지진인 것 같죠? 좀 가까이 가서 보자. 이렇게 확대를 한 다음에 지진 일으키면 오! 땅이 흔들리고 자동차가 터집니다. 건물, 건물! 이건 좀 멀리서 봐야지. 자, 지금 이 도시에 재앙이 불어닥치고 있죠. 아, 근데 이게 다니? 야, 지진이 났으면 이 동네 전체가 흔들려야지. 딱 요만큼만 흔들렸잖아. 아, 이건 좀 에반데. 그럼 다음 번개로 갑니다. 와우, 이건 솔라 스매시에도 있는 무기잖아. 야, 스포츠카 일로 와. 돈 많다고 자랑하냐? 어? 돈 많아도 목숨은 하나뿐이야 임마. 어? 어딜 비싼 스포츠카를 몰고 다녀. 너도 일로 와. 누가 외제차 몰고 다니래? 어? 야, 보라색, 누가 이런 색깔로 자동차 칠하래? 싹 다 없애버린다. 버스, 누가 대중교통 이용하래? <laughs> 어? 다 죽어버려. 야, 누가 아프래? 아프지 마. 아픔 통제. 싹 다 파괴해버리고. 다음 무기는 메테오인 것 같죠? 이 건물 위에다가 떨어뜨리면 와우! 이런 자연재해는 보험도 안 됩니다. 이 건물주는 바로 그냥 길바닥에 다 앉는 거예요. 그러게 누가 부자하래? 어? <laughs> 내가 다 파괴한다. 누가 건물 가지래? 나도 건물 줘. 내가 없다면 너도 가질 수 없어. 꽤나 큰 건물이었는데 순식간에 먼지가 되어버렸고, 다음은 토네이도일 것 같죠? 어디다가 소환해볼까? 여기 경찰차가 있는데 여기에 소환하면 오! 떠오른다, 떠오른다! 와우! 공중 폭발쇼 보여줍니다. 이거는 컨트롤이 안 되나? 조작을 좀 하고 싶은데 그냥 제자리에서 생긴 토네이도네? 마지막 무기는 볼케이노인 것 같은데 여기 사거리에다가 소환해보면 오! 땅이 솟아오르고 있어. 자, 화산이 하나 생성됐죠? 꽤 높아. 와! 그리고 화산 폭발이 일어나면서 뜨거운 돌들이 분출됩니다. 마그마도 함께 나오면서 주변에 스플래시 데미지를 엄청나게 주고 있죠. 건물 쑥대밭, 지나가던 차 쑥대밭은 아니고 인명피해는 없는 것 같은데, 세 번째 무기 탭에 있는 첫 번째 무기 TNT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분수대 안에 집어넣어. 자, 터뜨려. 와우, 분수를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네. 그렇다면 어디 보자. 여기 배달 오토바이. 야, 피자 내놔. 좋은 말로 할 때 내놔. 터뜨려버려. <laughs> 피자가 조금 더 따뜻해지겠네. 다음 무기는 미사일일 것 같죠? 여기다가 쏘면 헐!
아, 헬기가 쏘는 거네. 나는 인공위성이 쏘는 건 줄 알았어. 이 헬기도 부숴. 어? 헬기가 쏜 게 아니야. 인공위성이 있는 것 같죠? 지금 이게 줌을 최대한 뒤로 당긴 거거든요? 여기서도 이 미사일의 출처가 보이지 않아? 와, 이건 거의 자연재해급이잖아. 야, 부자 일로 와. 내가 타고 다니지 말라 그랬지. 어? 그 다음은 핵무기 아이콘이 있는데 이거 왠지 공격 범위가 엄청날 것 같다. 여기다가 떨어뜨리면 핵무기, 와우, 도시를 초토화시켜버립니다. 건물 부서지는 디테일 봐. 이야, 그래픽 장난 없다. 근데 건물이 이렇게 있을 수 있나? 보통 아래쪽에 이 정도 무너지면 쓰러져야 정상 아닌가요? 왜 안 쓰러지니? 너 정신 안 차릴래? 쓰러져 줄래? 잘 버틴다. 내진 설계를 잘했나봐. 다음 무기? 이건 뭘까? 일단 여기쯤에다가 하나 소환해주고, 대전차 지뢰 같은 건가? 차가 지나가는 곳에 여기다가 놔야 돼. 그러면 지나갈 때 밟고 터집니다. 이거 내가 탱크로 직접 밟을 수도 있나? 탱크 하나 소환해. 그 다음에 옆으로 돌려봐. 옆으로 이동해. 저거 대전차 지뢰 한번 밟아보자. 자, 이렇게 후진해주고 포신 이쪽으로 돌리고 간다. 갑니다. 폭발. 와우! 내가 직접 조종해서 터뜨릴 수도 있구나. 다음 무기는 드럼통인 것 같은데 여기 빨간색 스포츠카 앞에다가 놔보면, 어? 이건 안 터지나? 그냥 길막용인가? 앞쪽에 쫙 깔아주고 움직이는 차 앞쪽에다가 놔야 되나? 그러면 어디 보자. 여기 놓으면, 아, 느리게 왔어. 어? 드럼통 안 터지는데? 야, 좀 터뜨려봐. 드럼통끼리 부딪혀야 터지는 건가? 그냥 길막용이 아니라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불! 아, 자동차는 이미 지나간 뒤잖아. 이거 터진다. 대박. 여기서 터지면 퍼버벙 연쇄 폭발이 일어났으면 싶은데요. 저기요, 드럼통 아저씨. 와우, 자동차 5대가 순식간에 폭발해버렸죠. 초대박. 다음 무기 탭으로 넘어가면 자석? 이거 뭐야? 어? EMP 같은 건가 보다. 자동차가 운행을 멈췄죠. 못 움직이는 거야. 두 번째는, 어?
하늘에서 레이저가 내려오네? 솔라 스매시에 있는 무기죠. 와우. 이 레이저로는 건물 날려야 돼. 일단 농구장. 농구장. 잠깐만요. 살짝 이동해주고 농구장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고 건물주 딱 돼. 건물주! 여기 방금 태양광 패널 있었잖아요. 태양광을 잔뜩 드립니다. 그리고 옆에 경찰차도 있던데 여기는 치외 법권이야. 어, 뭐야? 어? 경찰차를 뺏었네? 이러면 GTA 찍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후진, 후진, 후진. 띠로로로로로로로로. 어? 가로등 부수고 일로 와. 너 딱 돼. 너 임마, 어? 그렇게 날로 먹으면서 혼자 진급하는 거 맘에 안 들었어. 딱 돼, 딱 돼. 어딜 도망가려고. 너 지금 딱 막혔어. 딱 돼. 간다. 그대로 돌진. 죽어. 됐다. 그렇지. 폭발까지 완벽하게 일으켜줍니다. 다음 무기, 이건 표창이야 뭐야? 블랙홀이다. 대박. 자, 블랙홀로 빨려 들어갑니다. 나무도 들어가고 철창도 들어가고 가로등까지 빙글빙글 돌다가 블랙홀 안으로 들어가야지. 헬리콥터 흡수해. 아, 지속시간이 길지가 않네. 블랙홀 밑에 있는 것도 블랙홀이랑 비슷해 보이는데, 와우! 엄청난 힘으로 주변에 있는 모든 걸 빨아들입니다. 그리고 폭발까지. 한 번 더. 앵콜, 앵콜. 자, 충격! 빡! 너 지금 정신 못 차리지? 일로 와. 와우. 충격! 빡! 좋았다. 마지막 무기 탭으로 가보면 자동차네? 아, 길에 자동차를 다시 놓을 수 있네. 오케이. 총 자동차의 대수도 나와있죠. 오토바이도 놓을 수 있어. 자, 배달 들어가자. 배달 전성시대 아니겠습니까? 요즘에 배달 안 되는 물건이 없죠. 오토바이들 잔뜩 출격. 근데 너희들 왜 가만히 있니? 오토바이 가자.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야, 이동속도 체감이 엄청나대. 어? 뭐야? 그대로 빠져 죽은 건가? 자, 이렇게 시티 스매시 2에 등장하는 모든 무기들을 사용해 봤는데요. 가장 임팩트가 컸던 볼케이노로 앵콜 공연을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땅이 솟아오르고 발전 과제도 달성했고, 와우, 뻥뻥뻥 터지고 있죠. 여러분들의 행복도 이렇게 팡팡 터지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